안녕하세요. 캐나다의 맑은하늘입니다. 오늘은 좀 흐린데 <clears throat> 제가 타는 또 다른 차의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려고 합니다. 먼저 필요한 공구 소개를 하는데요. 제가 임팩 공구는 있었는데 잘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 한번 꺼내 보았습니다. 거기에 지금 쓰는 타이어는 21mm 소켓이 필요하고요. 이거는 제가 토크가 채워져 있는 바퀴를 처음 풀어줄 때 사용하는 파이프고요. 원래 길이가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충분한 힘을 받을 수 없어서 사용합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조여주는 토크렌치도 있고, 이렇게 바닥에 나무를 하나 깔고 차를 리프트하면 무게가 분산돼서 바닥 driveway가 다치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 차를 드는 지점에 이렇게 살짝 파여 있는 모습으로 된 데가 있는데요. 그곳을 안전하게 받치고 차를 리프트하면 됩니다. 자, 뒷바퀴 브레이크 패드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. 아직까지 어느 정도 패드는 남아있고 녹은 좀 슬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괜찮지 않을까 짐작만 해봅니다. 근데 로터는 많이 파 들어가고 있네요. 아직 4만 킬로가 안 됐는데 처음 순정 로터 브레이크 패드 상태입니다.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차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건데, 오리지널 림을 사용하지 않아서 가운데 허브라고 하나요? 여기 사이에 큰 영역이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휠 스터드가 모든 힘을 지탱을 하고 있었을 건데요. 이 차는 제가 윈터 타이어를 구입하는 회사가 아예 이런 플라스틱 같습니다. 재질은 73mm에서 67.1mm 사이에 그 사이즈를 보완해주는 그런 링을 아예 달아서 왔었고요. 그래서 윈터 타이어와 all season 타이어 교체할 때 잘 넣고 빼고 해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저거를 사용하면 이 알로이 림이 정확히 이 안쪽 구멍과 매칭이 되는 걸로 이해를 했습니다. 제 고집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에 나사산에 넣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조이는 게 제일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나사산이 잘못된 채로 볼트가 들어가는 경우에 나사산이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이 차는 처음 설치 이후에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손으로 조여준 뒤에 토크렌치로 마무리하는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. 자, 마지막에 토크렌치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조여주는 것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요 시점이 제가 설정한 76 단위가 피트 파운드의 그 힘입니다. 어떤 분이 임팩 드라이버로 쉽게 풀면 되는데 어렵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는 있었는데 잘 사용은 하지 않았는데요. 오늘은 꺼내서 한번 돌려보고 있습니다. 자, 앞쪽은 4피스톤 브레이크로 알고 있고요. 이 타입은 제가 아직 교체는 해보지 않았는데 브레이크 정비는 앞으로 제가 안하고 정비소에 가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비전문가이다 보니까 브레이크 쪽은 저보다는 전문가의 손길에 맡기는 게 맞겠다는 판단이 많이 들어서입니다. 브레이크 패드는 아직 조금 남아있는데 정지 상태에서 움직일 때 약간 갈리는 소리가 나는데 저번에 한번 갔더니 안쪽에 이렇게 그 공간이 닳으면서 없어져서 그런 것 같다고 좀 더 타라고 이제 권유를 받았습니다. 안쪽 한번 살짝 찍어 보겠습니다. 여기저기 부식된 파트도 있는데 그런 데가 부식 안 되는 재질로 만들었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이게 마지막 네 번째 바퀴인데요. 이걸로 안전하게 올겨울 운전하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